자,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 선고 이후에 입장을 냈는데 윤 어게인 <laughs> 윤석열과 절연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전현직 원내 당협위원장 스물다섯 명이 사퇴하라 이렇게 밝혔는데 또 다시 그 성명에 대해서 원내 당협위원장 협의회가 어, 장동혁 정당성을 흔드는 해당 행위다 뭐 이렇게 중단하라 뭐 이런 얘기도 냈고요.
네.
약간 내분이 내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굉장히 이거 지금 갈라지고 있다라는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요거 지금 상황 어떻게 보세요?
진작에 분당 안 되니까 지금 지선 앞두고 지금 백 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이 난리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근데 이십오 대 지금 칠십 몇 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쪽수가 칠십일 명이네요. 쪽수가 너무 기울어져 있어요.
<laughs> 쪽수가.
장동혁 체제로 사실은 두둔이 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당협위원장들이 사실 우리 말로 하면 원외위원장, 뭐 지역위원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분들은 너무 취약한 당대표 체제 하에 있는 거예요.
음흠.
당대표가 작정하고요. 어? 이번에 조강특위 열어가지고 한번 조직들, 지역들 제대로 굴러가고 있는지 한번 볼까? 해가지고 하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측정하기 시작하면 한 번에 몰-, 날아갈 수 있는 게 정말 당협위원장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봤을 때는 장동혁 체제가 뭐 어떻든 간에 윤 어게인을 외치든 지금 지지율이 이렇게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지도부는 지선 전까지는 갈 수밖에 없잖아요.
아. 음흠.
당대표가 그 사이에 뭔가 전복이 돼가지고 비대위가 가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잖아요. 그러면 우선은 선거 전에는 우리가 분열되면 안 된다라는 그런 정부적 판단을 하는 당협위원장들이 더 많을 것이다. 그래서 이게 이십오 명의 성명이 나오니까 계속 분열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국민의힘은. 그러면은 누구 말이 맞냐, 그러면 장동혁은 이제 사퇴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수렁에 휩싸이기 때문에 나머지 당협위원장들이 그래도 당의 안정주의, 보신주의로 가자라는 뜻에서 그것을 상쇄할 수 있는 성명서를 빠르게 낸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의 사태를 사실은 뭔가, 어, 탄핵이 되고 정말 윤석열이 이렇게 무기징역 받고 그러면 쇄신하고 혁신하는 보수의 이미지를 기대했던 뭔가 그런 보수 지지자들이 다시 한번 구태 그리고 혁신은 없다라는 걸 증빙할 수 있는 당내 분열로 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럴 것 같나요? 예. 근데 이 원내 당협위원장 스물다섯 명 사퇴 요구가 그럼 아무 힘을 못 쓸 것이냐. 오늘 보니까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에 에스엔에스에 반성문 게재했더라고요. 이게 계속 이런 물결들이 계속 있을 텐데.
아, 저는 윤상현 의원 말 바꾸기가 너무 좀 의- 이례적이라서 이게 무슨 소리지 하고 한 번 더 봤어요.
아, 예, 예.
이, 이분이 삼 주 전만 해도 어, 그 세이브 더 코리아 손원보 목사 그 교회 가가지고 네, 까가지고 목사님과 제가 대한민국의 가치와 근간을 지켰습니다.
아, 정말요?
막 이런 소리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한동훈을 향해서 배신자라고 하면서 친윤을 굉장히 강조하고 탄핵 이후에도 청와대 대통령실 앞에서 뭐 지키겠다고 굉장히 극우에 편승했던 인물이거든요.
예.
근데 이 인물이 갑자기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반성을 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좀 의아했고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사람이, 이 사람의 인생과 지역구를 봐야 돼요.
예.
이게 정치인들의 발언은 그 사람이 갑자기 어떤 발언을 바꾸거나 할 때는 그 사람이 서 있는 기반이 어디인가를 저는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윤상현 의원이 인천 미추홀구에서 당선이 됐거든요.
어.
근데 그때 남영희 민주당 위원장한테 고작 천 표 남짓으로 신승을 거뒀었어요.
예, 예. 예.
그러고 또 지금 지방선거 지나면 곧 총선인데 이런 부분들이 아마 고려가 됐을 것이고, 뭐 항간에는 인천시장도 나가고 싶어 한다, 뭐 이런 다양한 얘기들이 있잖아요. 이런 측면에서 본인이 봤을 때, 아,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 그때도 측근 친박 인사로 막 굉장히 앞섰던 사람이라서 박근혜 탄핵 이후에 암흑기를 경험했던 사람으로서는, 아, 지금쯤에는 이제 윤석열 내란죄 유죄도 나왔으니까 태세 전환할 때가 왔다.
음흠. 아, 계산한 거군요.
네, 태세 전환할 때가 왔다고 한번 이렇게 질러본 것 같은데요. 이분의 줏대상 글쎄요, 국민의힘 자체 내부에서 반발이 심하면 분명히 또 슬쩍 말을 바꿀 수도 있다.
아.
네,
근데
예. 예.
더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윤상현 의원이 예전에 유튜브 나가서 그런 얘기 했잖아요. 김재섭 의원이 형 나 욕먹어 했더니 욕하다가도
아, 맞아요.
음,
일 년만 지나면 유권자들이 다 찍어주더라.
잊어버, 맞아요, 맞아요.
그래갖고 막 난리 났었잖아요. 그때 뭐 국, 그렇죠.
그게 윤상현이었죠.
그렇죠.
국민을 개 돼지로 아냐. 근데 지금 이제 지선도 있고 총선도 이제 이 년 남짓 났고 이제 일 년만 지나면 국민들이 잊어버려 주기에 내가 탄핵을 반대하고 윤 어게인을 했었던 그런 부분에서 지금 또 오, 갈아입는 거 아닌가라는
아. 아.
네, 세탁
생각이
아, 이게
중이죠.
들어요.
사람은 바뀌지 않네요.
근데 이 반성문을 오늘 쭉 읽어보다 보니까 자기가 잘못했대요. 반성문이 맞아요. 중진 의원으로서 당이 사분 오열하고 이럴 때 제대로 목소리도 못 냈대요. 그래서 반성을 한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대 야당의 폭주를 막아내지 못했고 비상계엄이라는 비극적 상황을 막아내지도 못했고 이재명 정부의 출범을 막지 못한 거에 대한 반성문이에요.
<laughs> 예.
그리고 중진인데 그런 제대로 역할을 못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걸 읽으면서 어 말미에는 그러면 중진으로서 뭔가 앞으로는 국회의원 오선이나 했으니까 불출마한다는 얘기인가? 아니면 뭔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걸 내려놓는다는 얘기인가? 이런 게 있을 줄 알았거든요.
네.
네.
근데 그냥 끝까지 아무것도 없고 반성만 했어요.
아, 반성만 하고 끝났나요?
<laughs> 그리고 뺄셈에 정치하지 맙시다.
<laughs>
제 책임입니다. 고백만 합니다.
예.
여기까지만 했어갖고 아 반성문 이렇게 쓰면 국민들이 진정한 반성문이라고 안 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침 아 일 년만 지나면 국민들이 다 찍어준다라는
아하.
음흠.
그 개돼지 발언이 다시 리마인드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국민의힘이 당명을 뭐 변경하는 걸로 알려져 있었는데 조금 전 들어온 소식을 보니까 한 다섯 시쯤 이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어, 일단 당명 개정을 지방선거 이후로 연기하기로 했답니다. 내일 최고위에서 최종 결정을 하지만 뭐 거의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어, 뭐 아예 이름이 나왔었거든요. 미래연대당, 뭐 미래를 여는 공화당, 공화당을 넣을 것이냐 말 것이냐 거의 두 가지로 압축되는 과정에서 뭐 지선 이후로 넘기겠다. 이게 어떻게 갑자기 또 나왔을까?
네, 천하람 의원님이 얘기를 잘했는 것 같아요.
예? 뭐라고 했나요?
미련당이라고 줄여서 얘기를 하면서 어, 윤석열에 대한 미련이 남아서 그러냐.
<laughs> 예, 미련당.
근데 저는 거기에 미련한 당이라서 그러냐.
예, 예, 예.
이런 이름 자체가 줄인 것이 좀 적절하지 않다는 판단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또 지금 바로 지방선거 전에 당명을 바꾸려고 보니 미련당 이런 줄임말이 적절하지가 않으면 새로 후보군을 또 찾아야 되거든요.
음, 예.
그게 쉽지도 않고, 또 지금 장동혁 대표가 이렇게 양쪽으로 막 흔들리고 있고, 사실 뭐 밀어붙이긴 하지만 양쪽으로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름을 바꾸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또 다른 것들이 어렵기도 하고요.
예.
자기는 자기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을 거예요. 예를 들면은 한나라당 하면 이회창 총재, 뭐 새누리당 하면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또 뭐 미래통합당은 일단 망했고 이제 국민의힘은 윤석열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장동혁의 뭐 미련당을 하고 싶었을 텐데 그것은 아마 총선 이후에 대권을 바라보는 본인의 흐름에 맞춰서 뭐 그렇게 진행하려고 할 수도 있었지 않나.
<laughs> 예. 아, 이후에 바꿔. 아, 그러니까 지선에서 이 이름으로 했다가는 이 이름으로 망하는 꼴이 되니까.
그러니까 당명 개정을 하면은요, 잘못하면 조롱당할 수 있거든요.
어.
예, 그러면서 지금 보면은 공화당에 들어갈 거냐 말 것이냐의 문제인 거잖아요.
예.
공화당 하면 어떤 이미지 들어요? 트럼프의 독재자 횡포 하는 게 연상이 하나가 되고, 또 우리 공화당?
예, 예.
아, 극우로 가는 거야?
예.
그러면 거기랑 연대하는 거야?
예.
이런 이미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꿨을 때 득과 실을 봤을 때 당연히 득이 높아야지 바꾸는 건데, 아니 주호영 부의장도 그랬잖아요. 아니 당명 바꾸면 돈은 엄청 많이 들잖아요. 다 로고 바꾸고 이거 다 간판 갈아야 되는데, 근데 돈만 많이 들고 이름만 바꿨는데 옷만 갈아입었어.
음. 그쵸.
근데 사람들은 그대로야. 그래가지고 인적 쇄신 안 되고 정책적인 뭔가 혁신이 안 돼. 그러면 오히려 당명 개정에 대한 비판이 더 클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상당히 있었거든요.
아하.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 당사 가보세요. 국민의힘의 이 로고에 대해서 지우개를 지우고 지금 그런 사람들이 위해서 이렇게 간판으로 있는 거잖아요.
그, 저 그거,
그러면 앞으로 남은 백 일 동안 국민의힘은 이름을 지워요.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예, 그,
그거 어떻게 하는 거죠?
<laughs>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지선을 예, 필두로 해서 이제 사라질 당이다
다시.
아,
<laughs>
라는 뭔가 복선이 되는 거 아닌가요? 이제 지워버립시다.
아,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은 지워야 됩니다.
예. 예.
이런 명분으로서 본인들이 스스로 자폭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와, 정말 대단한 당이다라는 생각이
네.
네.
듭니다.
아, 이거 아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 그, 그 여의도에 있는 당사, 중앙당사에 국민의힘 이 간판에 이렇게 지우는 표시를 해놨거든요.
최근에 네네네.
그것만 그럼 떼낼까요? <laughs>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간판하는 거 새로 간판을 새로 더 다시 달아야 될 테니까 그것도 상당히 조롱, 조롱의 핵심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나경원 의원이 이제 사면 금지법을 보면서 우리 보수를 뭐 복수하고 괴멸시키려고 하냐 이랬는데 괴멸돼야 될 것이 맞죠.
네. <laughs>
그래서 국민의힘은 의원님 말처럼 그 가수가 노래 따라가듯이 당도 이름 따라갑니다.
예, 예. <laughs> 네.
네, 이렇게 지워버린 참에 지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하나만 아주 짧게 다루겠습니다. 그 국민의힘이 비례 후보자 공천 때 헌법시험 본다 그랬거든요.
네.
요거 어떻게 보시는지 짧게 두 분 얘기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비례 이제 대표들은 다 법조인으로 점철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실제로 이정현 위원장이 군복 입고 나왔잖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상당히 권위주의적인 공천을 하겠구나라는 공포의 그런 메시지가 될 수 있었거든요.
어. 예.
그래서 저는 이정현 위원장 오랜만에 보니까 전두환이랑 박정희 섞어놓은 그런 외모의 그런 모습인데 군복까지 입고 나오니까 어 이거 뭐지?
비슷해요.
국민의힘의 이미지가 지금 이거를 알려주는 건가?
예.
그래서 이정현 위원장 화이팅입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예.
다 원래 시험을 본다는 건 답안을 어떤 답안을 정답으로 볼 거냐의 문제인데 국민의힘은 헌법을 제대로 읽으실 수 있는 분이 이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음.
이미 허-, 잘못된 헌법 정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헌법 시험 봐본들 헌법 정신이 제대로 박힌 후보자들을 출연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예. 아유, 그동안 그렇게 열심히 헌법에 대해서 바-, 정반대되는 의견을 펼쳤던 국민의힘이 후보자들한테 시험 보는 게 시험 문제나 제대로 낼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네.
예.
시험 보면 외연 확장이 되나요? 미래 청년 세대와 뭐 여성과 그런 취약계층들이 막 좋아하나요? <laughs> 정말.
모르겠습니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문제나 제대로 낼 수 있으면 다행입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치하는 언니들 신현영 전 민주당 의원님, 박수빈 민주당 서울시 의원님 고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내일 오후 네 시 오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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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권통합. 이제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퇴근 후 퀴즈 한판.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해요. 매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